네, 안녕하세요. 컴도사초이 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이번에는 연결된 그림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된 그림은 뭐냐면, 자, 엑셀이 다 좋은데 유일하게 엑셀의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예, 엑셀의 단점은 이 시트가 전체가 셀로 구성된 커다란 표이기 때문에 가장 안 좋은 게 뭐냐, 너비가 다른 표를 또는 높이가 다른 표를 위아래 좌우로 못 그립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그런 것을 개선해 주는 기능이 이제 연결된 그림이나 그림인데, 어떤 경우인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양식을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지금. 자, 얘를 복사를 해가지고요, 컨트롤 C를 해서 여기 D1에다가 컨트롤 V 하면은 이 높이가 유지가 되지 않고 이 너비가 유지가 되지 않고 원데이터에 맞춰서 유지가 돼 버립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한번 여기를 조금만 줄여 볼까요? 이렇게. 자, 컨트롤 V 이렇게. 자, 깨지죠. 깨진다는 표현을 해도 되나 모르겠습니다만, 원래 상태의 너비와 유지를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 이유는 여기처럼 이미 너비가 이렇게 결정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요 너비를 맞출 수가 없는 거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아니 한글은 되는데 엑셀은 왜 안 되나요? 그래서 엑셀로 그 기능을 할 수 있는 정상적인 방법은 없고, 소위 말하면 이제 트릭이죠. 그렇게 해서 컨트롤 C를 한 다음에 D1을 이렇게요, 찍고 홈 탭에 가서 붙여넣기에 연결된 그림, 연결된 그림 말고 그림도 있는데 이 그림은 원본이 바뀌어도 사본이 안 바뀌는 거고, 연결된 그림은 원본이 바뀌면 사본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쓰시면 이렇게 그림으로 달라붙어서 이동도 가능합니다만, 시험에서는 그대로 놔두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그림으로 이걸 해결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예. 원본의 내용이 수정되면 복사본의 내용도 수정이 된다. 여기를 제가 이사장으로 한번 바꿔보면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근데 연결된 그림은 안 바뀌어요. 이게 바로, 예. 자, 위 오른쪽 계산 글자란을 만드십시오. 이렇게 하는 시험 문제가 나오면 말로 되겠죠. 예, 요걸 복사를 해서, 즉 G27부터 I24 범위를 셀블록을 설정을 하고, 복사를 실행하든지 단축키에 컨트롤 C를 하시고 D14셀을 찍고 그 다음에 붙여넣기의 그림 형식에 연결된 그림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걸 만약에 오른쪽에 맞추겠다 그러면 Alt를 누르고 이동을 하시면 셀 구분선에 자석처럼 달라붙습니다. 그렇게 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사장, 이사로 이렇게요. 아시겠죠? 요 시험이 그대로 나옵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는 이런 결제인 같은 경우는 같은 시트에다 만들지 말고 다른 시트에다가 만들어서 복사해서 갖다가 쓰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컨트롤 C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시면 원본과 다른 시트에도 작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고, 뱅뱅 돌아가는 것은 계속 복사를 할 수 있다, 붙여넣기를 할 수 있다 그 말이거든요. 그때 ESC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별로 어렵지는 않죠. 그죠? 그래서 이 정도만 하시고, 만약에 시험에서는 하나만 아니라 여러 개를 하더라도 동일하게 작업을 계속 그림으로 붙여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해가 가시죠? 예, 수고하셨습니다.